손석민티비의 맛집 홍반장입니다. 어, 지금 이제 만나러 지하철로 왔습니다. 어, 형님 만나고 이제 점심 식사 약속이 돼 있는데 맛집이 어딘가 한번 따라가 봐야 할 것 같아요. 어, 형님이 좀 추천하시는 것 같은데 어, 맛있는 데가 있는가 봐요. 자, 지금 송탄, 송탄역입니다. 어, 지금 시각 어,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한 일곱 시 이십 분, 아니 칠 분이네요. 아, 날짜를 잘못 봤네. <laughs> 어, 일곱 시 칠 분이고요. 이십 분쯤에 차량이 도착할 예정입니다. 음, 좀 이따가 부천에서 뵐게요. 안녕. 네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부천역에 왔으니까 이제 그 선물 좀 찾고, 어, 사람 좀 만나고요. 그러고 나서 영태 형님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왔습니다. 어, 곧 이제 형님이 도착하실 건데요. 어, 라, 라이브 방송, 어, 하기 전에 형님한테 먼저 물어보고 난 다음에 일단 좀 정할까 싶습니다. 어, 지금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, 어, 동작대로 삼십일 길 이수역. 여기가 몇 번 출구야? 십사 번 출구인가? 그 앞에 지금 엔젤리니스 커피숍에서 지금 대기를 할 예정입니다. 네, 다시 좀 이따 뵐게요. 안녕.
아, 제가 부천까지 올라간다고 하고 장소를 안 밝혔죠? 아, 일부러 제가 얘기를 안 했어요. 미리 얘기해버리면 재미가 없고, 그리고 또 미리 얘기하면 저만의 시간이 방해가 됩니다. 우르르 몰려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요. 자, 오늘은 특별하게 형님을 좀 만나러 왔어요. <laughs> 제가 말씀드렸죠. 박영록 형님. 아, 야인시대 큰 형님이시죠. 김영태. 자, 형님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예. 아이고, 덕분에 이제 시장에서 맛있는 갈비와, 예, 여기, 아이고, 육회 먹고 있습니다. 와. <laughs>
자, 갈비는, 갈비는 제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좀 돌릴게요. 와! <laughs> 이게 대왕갈비예요. 이게 형님이 자주 오시는 시장통인데 저도 한번 왔다 갔어요. 아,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. 육회 보이시죠? 때깔 보세요, 때깔. 정말 맛있습니다. 이게 노란자 탁 터트려가지고 반찬도 딱 정확하게 해서 진짜 맛있어요. 깔끔하고. <laughs> 자, 형님하고 식사 맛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여러분들도, 예.
그리고 좀 이따 라이브 방송 때 봐요. <laughs> 형님 죄송합니다.
예. 아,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태님 티비도 많이 놀러 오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들으셨죠? 제 커뮤니티에 가면 링크가 있습니다.
여러분들 식사를 하셨나요? 그 초복 때 제가 닭을 못 먹어가지고 <laughs> 어저께 후배가 동네 와가지고 통닭, 통닭 뒷다리 두 개 먹었는데 오늘은 이제 아, 좀 이제 고기를 좀 먹은 지가 돼가지고 갈비탕을 먹기 결심을 했습니다. 갈비탕으로. 또 옆에 요거, 요거 빨간 거 보이시죠, 여러분? 이게, 이게 뭐냐 하면은 멀리서 잘 모르시겠죠? 여기 고추장으로 버무는 게 아니고 <laughs> 요게 자, 육회입니다. 육회. 아, 이게 모지스로 생겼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아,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.